BYD 씨라이언 세븐 장점 열 가지. 첫 번째, 극가성비. 사천 초반의 금액으로 우리나라에선 소형 전기 SUV 시장 가격입니다. 네, 두 번째, 전기차입니다. 네, 내연기관 대비 오분의 일 수준의 전기료와 자동차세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중형급 이상의 차체, 쏘렌토와 싼타페 크기로 가족 패밀리카용으로 적합합니다. 네, 네 번째, 안전성. 유로엔캡 오 스타 만점을 획득하며 그 어느 차량보다 안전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곳을 믿지 않는다면 더 이상 전 세계에 믿을 곳은 없습니다. 네, 다섯 번째, 엘에프피 blade 배터리. 전기차 화재 걱정 없이 언제든 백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고 열폭주에 대한 걱정이 없습니다. 네, 여섯 번째, 주행거리. 인증거리 삼백구십팔 킬로미터와 다르게 실제로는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이 가능하다는 것을 많은 출고 고객님들이 증명하였습니다. 네, 일곱 번째, 겨울철 주행거리. 배터리 예열 시스템으로 상저온비가 구십육 점 칠 퍼센트에 달해 여름과 겨울철 간의 주행거리가 비슷합니다. 네, 여덟 번째, 보증기간. 자체 warranty 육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 배터리 동력 계통은 약 팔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로 업계 최대 보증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아홉 번째, 인테리어. 차급 대비 이 가격대에선 볼 수 없는 프리미엄 인테리어와 옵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열 번째, 고객 만족도입니다. 이미 전 세계 및 국내에서도 많은 분들이 출고하며 차량에 대한 만족도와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네, BYD 한팀장이었습니다.